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 6월 22일 일본 라이브 방송에서 공개된 테일즈위버 던전밥 콜라보 이벤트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사실 던전밥이라는 만화를 이번 기회에 접하게 되었는데요. 알아보니 굉장히 유명한 만화였더라고요. 현재 던전밥을 정주행 중인데 간단하게 던전밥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던전 미궁을 탐색하면서 미궁 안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은 뒤 식재료로 사용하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길 바라고, 지금부터 콜라보 이벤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콜라보 이벤트에서 진행할 수 있는 미니게임의 종류는 6가지로 확인되었는데요. 지금부터 미니게임 6종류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간단하게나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니게임은 라이오스 일행에게 인사하기입니다. 그냥 하루에 한 번 NPC를 클릭하면 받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미니게임인데요. 버프를 어떤 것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화면에 나와 있는 버프 중에 한 개를 선택하거나 저 중에 하나만 줄 가능성이 클 겁니다. 두 번째 미니게임은 지하미궁 생태조사입니다. 라이오스를 통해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예상해보자면 이벤트 맵으로 넘어간 뒤 잡몹을 잡고 게이지를 채우면 보스몹이 나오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없어 보이니 다음 미니게임 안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미니게임은 함정은 맡겨줘입니다. 재작년 12월 코바야시 콜라보 때 진행했던 미니게임과 비슷하네요. 화면 중앙에 보이는 방향키를 눌러서 10턴 안에 목적지로 이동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인데 어려웠지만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럼 다음 미니게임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미니게임은 센시의 스페셜 레시피입니다. 이건 일본 라이브 방송에서 패널들이 실시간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F1번과 F2번 두 개의 버튼만 사용해서 진행하는 아주 간단한 미니게임입니다. 다섯 번째 미니게임은 최강의 마물을 물리치자입니다. 이 미니게임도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 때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요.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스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캐릭터 밑에 나와 있는 특수 스킬을 눌러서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으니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 미니게임은 다른 세계 마물의 마순입니다. 아마 이번 콜라보 미니게임에서 랜덤으로 도핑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퀘스트 같은데요. 콜라보 이벤트는 상위 콘텐츠를 진행할 때 필요한 도핑 아이템들을 많이 퍼주는 이벤트입니다. 이번 콜라보에서 새로운 도핑 아이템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평상시대로라면 뉴비한테는 구원의 비약이나 이클립스에 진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언제나 그렇듯 보호의 비약이 가장 선호받을 것 같네요. 제 개인적으로 바라는 도핑 아이템이 있다면 쿨 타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포션을 많이 줬으면 하네요. 지금까지 이번 콜라보 이벤트 때 진행하는 미니게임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콜라보하면 빠질 수 없는 무기 확장과 변신 망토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콜라보 이벤트도 모든 캐릭터의 무기 확장이 준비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콜라보 무기 확장 아이템들은 이쁜 게 별로 없어 보이네요. 그럼 다음으로 변신 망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변신 망토 외에도 지난 슬레이어즈 콜라보 때처럼 카리스마 헤어에서 던전밥 등장인물들의 헤어스타일을 뽑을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라이브 방송에서 공개된 던전밥 콜라보 이벤트 미니게임의 종류와 무기 확장, 변신 망토 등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콜라보 이벤트의 주목적은 미니게임을 진행하면서 얻을 수 있는 코인으로 내게 필요한 도핑 아이템을 최대한 많이 수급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직 어떤 도핑 아이템을 풀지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되면 콜라보 이벤트 공략 영상과 함께 어떤 도핑 아이템을 받으면 좋을지 정리한 뒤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꾸준히 콜라보 이벤트 참여하셔서 코인을 많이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이 더 있는데요. 뉴비 친화적 이벤트인 버닝러시 이벤트도 이번 콜라보 이벤트와 함께 진행한다고 합니다. 버닝러시 이벤트는 대략 3시간에서 4시간 만에 캐릭터를 만렙까지 키울 수 있고 하위 콘텐츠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 없이 아이템도 무료로 지원해주는 혜자 이벤트 중 하나인데요. 만약 테일즈위버를 한 번쯤 플레이해보고 싶으셨다면 지금이 찍먹하기 좋은 타이밍이니 이번 기회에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가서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